이상형 월드컵. 자, 갑시다. 빰빰. 자, 가자. 시작하기. 베네팩터 수라노랑 캐런 퓨토. 자, 여러분들 수라노가 뭔지 알고 있어요. 이거는 마이클이 타는 차고, 캐런 퓨토는 얘는 씹덕차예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그 뭐라고 하지? 캐릭터 이름을 까먹었는데 걔가 나옵니다. 이건 무조건 퓨토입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퓨토예요. 무조건. 자, 다음 거 볼게요. 엠페러 이티알이랑 바피드 에프엠제이. 확실한 거는 둘 다 제가 좋아하는 차량은 아닙니다. 아, 애매하네요. 성능을 떠나서 디자인만 볼게요. 저는 이걸 모르기 때문에. 바피드. 다음에는 프로젠 티이십이랑 피스타 코메트 사파리. 티이십 줘야겠죠? 자, 다음에는 오베이 구에프랑 베네팩터 샤프터. 얘가 벤츠 S클래스고 얘가 아우디 알팔. 그렇다면은 아우디 알팔! 그렇지! 슈퍼카 가야지. 그렇지. 오베이 옴니스, 우베르막트 센티넬 클래식. 이 녀석은 씹덕이 가능해요, 여러분들. 센티넬 클래식은 씹덕 차량으로 개조하면은 뒤쪽에 베개가 생깁니다. 그리고 그 베개에는 프린세스 버블검이 새겨져 있어요. 그렇다면은 얘죠. 당연한 거지. 그렇지. 당연히 센티넬 클래식이지. 그렇지. 저의 지식을 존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캐런 구루마. 방탄 아니에요. 그냥 구루마입니다. 그리고 알바니 알파. 얘는 캐딜락이고 얘는 미쓰비시였나? 저는 캐딜락 가겠습니다. 알바니 알파. 부가티랑 그로티 치타. 얘가 페라리 엔초고 트루페이드 네로가 부가티 시론인가요? 당연히 부가티죠. 네로 가겠습니다. 피스타 코메트 에스알이랑 피스타 코메트 둘 다 포르쉐예요. 전 이름이 짧은 게 좋아요. 얘 갑시다. 에스알이 더 좋은 거였어요? 이미 넘어갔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다음에는 브라바도 스프렁크 버팔로. 이게 프랭클린 차죠. 좀 도색이 되어 있군요. 그리고 캐런 설튼 알에스. 여러분들 캐런 설튼 알에스는 있죠? 얘가 씹덕이었던가 약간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저는 프랭클린 편을 들어줄게요. 자, 갑시다. 자, 페가시 오시리스, 딩카 제스터 클래식. 여러분들은 아마도 오시리스한테 조금 더 마음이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뭐든지 예외는 있는 법입니다. 딩카 제스터 클래식은요 은근히 성능이 좋아요. 근데 제 취향은 아닙니다. 오시리스. 오케이, 좋았어. 오버플로드 타이런트 대 람파다티 트로포스 랠리? 이거 제가 처음 보는 차량이거든요. 확실한 거는 이 차를 타는 사람들은 뭔가 보통 사람은 아닐 것 같아요. 왠지 엄청난 장비를 착용하고서 산을 타는 그런 사람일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타이런트 갈게요. 아우디 알팔, 프로젠 이탈리 지티비 커스텀. 이 친구가 맥라렌이죠. 아마도 맥라렌이 조금 더 급이 높아요. 자, 맥라렌 가겠습니다. 오칠공 에스죠. 오칠공 이탈리 지티오 D클래스 한링 세이버. 얘는 일단은 페라리예요. D클래스는 무슨 브랜드인지 잘 모르겠네요. 당연히 페라리 가야 됩니다. 다음에는 스크램제트 대 엘레지 알에이치 팔. 이게 실제로는 엄청나게 좋은 차라고 합니다. 지티에이 파이브에서는 무료로 풀렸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좋은 차인데 난 스크램제트가 더 좋아. 딩카 제스터 대 페가시 인퍼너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친구가 더 좋아요. 디자인만 봤을 때는. 제스터 갈게요. 트루페이드 에더 대 오셀럿 엑스에이 이십일. 저는 부가티를 진짜 좋아하지만 지금은 부가티의 편을 들어줄 수 없을 것 같아요. Nice shot! 엑스에이 이십일이 더 좋습니다. 다음에는 네로랑 바피드 에프엠제이. 네로. 네로가 조금 더 유명해요. 에프엠제이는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다음에는 이탈리 지티비 커스텀 오시리스. 이거 좀 어려운데요. 지티비 커스텀! 자, 딩카 제스터 대 오버플로드 타이런트. 급이 안 맞죠, 여러분들. 이제 이거는 체급 차이가 너무 커요. 타이런트 가야지. 자, 스크램제트와 오베이 구에프. 이제부터 진지하게 봐야 됩니다. 오베이, 스크램, 오베이? 스크램? 오베이? 스크램 제트야, 넌 이제 빠져줘. 넌 현실의 차가 아니야. 자, 우베르막트 센티넬 클래식, 브라바도 스프렁크, 버팔로. 씹덕 고를게요. 씹덕. 디자인은 버팔로가 더 이쁘지만. 알바니 알파, 캐딜락 대 캐런 퓨토. 아, 근데 캐딜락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긴 한데 캐딜락! 자, 다음에는 오셀럿 대 이탈리 지티오. 이거는 오래 고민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휩쓸려요. 오셀럿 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사이클론 안 나오나? 나 사이클론 진짜 좋아하는데. 포르쉐, 맥라렌. 둘 중에 고르려면 맥라렌. 자, 센티넬 클래식, 알바니 알파. 센티넬 클래식 가겠습니다. 오베이 구에프, 타이런트, 타이런트. 체급 차이가 너무 크죠. 오셀럿, 이탈리 지티비 커스텀. 여기서는 오셀럿입니다. 아, 맥라렌 대 부가티라. 이거는 네로 가야겠죠? 부가티가 훨씬 더 비싼 겁니다, 진짜. 이것도 뭐 저는 네로의 손을 들어주고 싶어요. 센티넬 클래식이랑 오셀럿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은 센티넬은 이제 퇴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 즐거웠다 센티넬. 오셀럿 갑시다. 자, 이제 결승인가요? 트르페이드 네로 대 오셀럿 엑스에이. 근데 성능은 개인적으로 오셀럿이 더 좋습니다. 오셀럿! 좋았어! 그래. 자, 오셀럿 엑스엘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로티 엑스 팔십이 있었나요? 제가 했을 때는 그로티 안 나왔었는데. 랭킹 보기요? 이거 누르면 되나요? 비질란테? 아 뭐야, 왜 난 안 나왔어? 아, 삼십이 강으로 해서 그렇구나. 아, 이게 랜덤으로 차가 모여서 그런 것 같아요. 오셀럿이 사 위쯤에 있고, 테즈렉트! 아니 그러고 보니까 테즈렉트가 없었잖아. 얘가 없으니까 어, 게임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지. 비질란테, 프로토, 테즈렉트. 자, 오늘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GTA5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 카페를 한번 탐방해 보려고 하거든요. 안 그래도 저희가 그 세팅을 웃겨라라고 컨텐츠를 하나 했었어요. 맨 끝에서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봅시다. 아니 여러분들, 아니 고자라니?
우자라니.
실제로 제가 유튜브 댓글에 세팅님 심영 닮았다는 댓글이 하루에 한두 개씩은 꼭 달립니다. 이거 보면은 어허 <laughs> 아니 여러분들 이거 뭐죠? 가장 재밌는 습격이 뭐예요? 설마 시리즈 A 자금 조달? 밀어버려야지 그러면. 어? 장난합니까? 예? 시리즈 A는 어, 솔직히 갓지키 제일 재밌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하세요. 꼭. 어? 이거 뭐죠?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아!
아! 아! 아! 아니 이게 이게 뭐야? 아니 이거 이 사람 누구야 진짜. 예? 자, 이건 뭘까요? 웃기는 데에는 자신의 흑역사만한 게 없죠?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의 애칭이 필요해. 나이스 샷. 오케이, 좋았어. 그래. 자, 다음 거 슈크림빵. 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 슈크림빵. 식빵도 필요없어. 메론빵도 필요없어. 우리 슈... 아, 이거구나. 그래, 기억이 떠올랐어. 난 옛날에 이런 걸 했었지. 이런 젠장. 괜찮습니다. 이제는 내성이 생겼어요. 아 잠깐만, 이거 뭐지? 후쿠 키아나짱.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은 제가 카페 단체 채팅방에 제가 실제로 썼던 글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논란에 대해서 해명할게요. 저 맞습니다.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오케이. 자, 넘어가자. 레스터 이제 지겹죠. 프랭클린? 아니 내 캐릭터가, 이건 내 캐릭터가 아니야.
정말로 끔찍하구만. 내 캐릭터가 프랭클린 얼굴이 된다면은. 이제 사람들이 슬슬 약을 빨기 시작했어요. 일 년 사귄 남자친구가 제 남동생과 바람나서 헤어졌어요. 남자친구가 남동생과 바람이 났어요. 침대 위에, 자, 음, 더 이상 이해하고 싶지 않아. 여기서 이해를 멈춰야 돼. 자세히 파고들면 안 돼. 자, 이건 뭘까요? 한번 볼게요. 과연? 자, 여기서 드라이기를 가동하면은 뚜껑이 과연? 과연 반응이 어떨지? 빨리 열어봐. 아이! 깜짝 놀랐네. 자, 키보드 청소 버전 한번 보겠습니다. 응? 어, 이거 내 키보드가 여기 왜 있지? <laughs> 아이, 고양이 왜 나와 여기서. 자, 나트륨, 니켈의 원소 기호는 어, 대략 이런 느낌? 오마이와 뭐 신대로 나니? 천재인데? 이거 뭐죠? 한번 보겠습니다. 어허. 잠깐만, 얘가 지금 비트를 타고 있어! 잠시만요. 이걸 두 번째 봤을 때 깨달았다니. 지금 여기 보시면 차고가 비트를 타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브금을 넣으셔야죠. 에? 클럽 음악 빰빰. 여기 클럽 음악 들어갔으면은 아주 장난 아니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거. 세팅님도 씹덕이시기에 이런 사진을 보시면 저절로 웃음이 나오실 것 같다는 기적의 논리를 올립니다. 어, 살짝 웃음이 나오긴 했어요. 하지만 제가 모르는 캐릭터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그만 올리세요. 그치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나를 기억해주지 않는걸? 이런 젠장! 나를 화나게 하다니. <laughs> 이것도 뭐야?
본부의 자폭용 스위치다. 이걸 누르면 오 분 뒤에 모든 게 날아가지. 지금부터 달린다고 해도 오 분 안에 밖으로 나가는 건 무리야. 나도 끝이지만 너희들 역시 여기서 끝이다. <laughs>
어? 아, 이게 뭐야? 자, 이건 뭘까요? 카메라를 전자레인지 넣고 돌린 것 같아요. 아니, 니들이 왜 돌아가 여기서? 어쨌거나 오늘은 이렇게 어, 세팅을 웃겨라 이벤트 한번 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GTA5 게임에 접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